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죠, 여러분? 요즘 같은 환절기에 여러분께 무엇을 소개해 드릴까 하다가 몸에 정말 좋은 보약채소 빨간 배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색깔은 아직은 이렇게 빨간색이 나지 않는데요. 원래 적배추라고 합니다. 이제 햇빛을 보고 자라면 점점 더 적색으로 바뀔 건데요. 이 빨간 배추는 가격이 일반 배추의 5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요즘에 채소도 굉장히 비싸죠. 날씨가 날씨이니만큼. 이제 이 빨간 배추는 우리나라 충남대 농대팀이 국제 특허를 받은 건데요. 적색 양배추와 일반 배추를 교잡한 전통 육종법으로 개발한 건데요. 유전자 조작이 아니고 전통 육종법으로 개발이 된 거니까 안심하시고 드셔도 되는 그런 배추입니다. 이 배추는 암이나 혈관질환 예방, 또 시력에도 좋고요. 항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이 일반 배추의 30배 이상 많고 베타카로틴 성분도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안토시아닌, 베타카로틴 여러분 뭔지 아시죠? 제가 설명하자면 너무 기니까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또한 페놀산 성분이 일반 배추보다 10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진짜 보약 중에 보약이죠. 제가 채소를 굉장히 여러 가지 키우고 있는데요. 이제 쌈채소 종류, 그 어떤 채소보다 굉장히 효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내년에는 씨앗으로 한번 심어 봐야 되겠어요. 자, 이 빨간 배추는 제가 이제 쌈 용도로 이용할 거라서 페트병에 심을 건데요. 이제 공간이 넓으신 분들, 큰 화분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 심으시면 정말 좋습니다. 햇볕이 들어야 되고요. 제가 이제 파란 배추, 일반 배추 심어서 키워보니까 페트병에서도 정말 잘 자라더라고요. 쌈 용도로는 충분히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 같은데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거기에 심으셔도 충분합니다. 제가 한번 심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것은 상토인데요. 상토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물을 좀 뿌려 가지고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원래 바짝 말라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기가 조금 있으면 물을 줬을 때 금방 스며들기 때문에 간편하게 물을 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네모난 페트병을 이용할 건데요. 아시는 분들은 그냥 건너뛰기 하시고요. 자, 가운데서 두 칸 들어가서 자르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잘 도는 칼로 자르셔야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자, 물이 흘러도 상관없으신 분들은 이 받침에 구멍을 뚫을 건데요. 물이 흐르면 안 되는 곳에 두실 분들은 구멍을 뚫지 마시고요. 그런데 이거 반드시 자르시면 미끄러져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송구 끝이 가운데 쪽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누르시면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아니면 바닥에 엎어놓고 이렇게 갖고 뚫어주세요. 병에 구멍을 4개 정도 뚫어주시고요. 이것은 제일 굵은 마사인데요. 구멍이 막히면 안 되니까 요 정도만 넣어주세요. 구멍을 조금 내주시고요. 요거는 제가 5개, 10개에 5,000원 주고 사왔습니다. 미리, 그러니까 한 개에 500원인 거죠. 미리 포트에 이제 물을 줘주시면 이 아이를 쉽게 빼내실 수 있고요. 이 밑에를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면 쉽게 모종이 빠진답니다. 뿌리가 아주 잘 컸죠. 보통 한 2주 정도 자라면 쌈 용도로 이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제 혹시 벌레가 생기거나 하면 안 되니까 한 번씩 소주하고 물 1대1로 희석해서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에 일반 배추 심었을 때 그렇게 하니까 벌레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자, 심었고요. 하나 더 심어 보겠습니다. 이미 구멍이랑 뚫어 놨고요. 마사를 넣어주시고요. 구멍을 살짝 내주시고 이렇게 누런 잎이 진 거는 그냥 떼주세요. 돌려가면서 흙을 담아주시고요. 살살 눌러주시면 됩니다. 미리 심어 놨고요. 배추가 자랄 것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자, 이제 심으셨으면 물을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뿌려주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또 한번 뿌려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물을 주실 때는 이 아이가 살짝 물에 젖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조금 더 줘야 밑에까지 내려가는데요. 식물을 키울 때는 물 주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직 밑에까지 물이 내려가지 않았는데 물을 주실 때는 이 밑으로 이제 물이 한두 방울 흐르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그래야 제대로 물을 준 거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식물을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어떤 식물이든지 항상 화분 밑에까지 물이 흐르는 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심었고요. 채소들은 최소한 햇빛이 2시간, 3시간은 들어야 잘 자랄 수 있답니다. 웃자라지 않고요. 햇빛이 부족하면 웃자라는 원인이 되죠.
이 페트병에 심으면 햇빛이 있는 곳에 옮겨 다니면서 놔둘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토는 어느 정도 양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상토에만 심으셔도 쌈 채소로는 충분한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영양이 부족한 것 같으면 이제 상추 같은 경우에는 거름을 주지 않는데, 만약에 배추가 이제 양분이 부족한 것 같으면 유기질 비료라고 있습니다. 일반 화학 비료가 아니고요. 유기질 비료 사셔갖고 몇 방울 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몸에 좋은 빨간 배추 꼭 심어 보시고요. 힐링도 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